안녕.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부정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을 하고 그 이후에 넘어가 봅시다. 어, 부정합이 뭔지는 기억나죠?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이 지층, 두 지층이 있는데 이 두 지층 사이에 시간 간격이 엄청나게 많다. 이게 바로 부정합 면이죠. 요 지층과 요 지층은 엄청난 시간 차이를 둔 지층이다 라는 거. 그럼 이런, 이런 부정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했는데 요번에 좀 더 자세히 해봅시다. 먼저 물속에 퇴적물이 오랫동안 쌓여서 지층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쌓인 게 지층이죠. 물 속에서만 지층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랬죠? 왜냐하면 물 위에서는 비 오고 바람 불어서 쌓이질 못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물 밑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처음에 만들어져. 그런 다음 어떻게 되는가? 그런 다음 지각 변동을 받아서 위로 올라와요. 확 올라와. 이걸 융기라고 말하죠. 융기가 일어나. 융기가 일어나요. 융기가 일어나서 쫙 올라와. 더 이상 물속이 아닌 거야. 물속이 아니니까 바람에 깎이고 비에 쓸려 내, 내려가죠. 풍화 침식이 일어나요. 그쵸? 뭐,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습곡 작용을 받기도 하고 이렇게 눌리면서 올라오면 찌그러지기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융기, 이렇게 융기한 후에 침식이 일어나요. 침식이 일어나고, 침식이 일어나다가 얘가 다시 한번 큰 지각 변동을 받아서 침강하게 되죠. 여기, 어, 침강하게 돼요. 여기 융기라고 써있구만. 어, 침강하게 돼요. 침강하면서 다시 바닷속이 되어버리니까 이제 다시 퇴적작용이 일어나면서 이 깎인 부분, 이 깎인 부분 위에 새로운 지층이 만들어지니까 부정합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 부정합 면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요. 알겠죠? 음. 자, 이제 지질시대의, 지질시대의 각 선캄브리아기, 선캄브리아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선캄브리아 시대는 전체 지질시대 중에 가장 긴 시간이라 그랬죠. 가장 긴 시간. 지구의 나이가 사십육억 살에서 사십칠억 살 정도로 보고 있는데, 고생대는 오억 사천만 년 정도, 오억 사천만 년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십칠억 년 중에 대충 한 사십육억 년 정도가 다 선캄브리아 시대인 거죠. 다 선캄브리아 시대. 그러니까 선캄브리아 시대가 가장 긴 시기다라는 이야기죠. 알겠죠? 자, 선캄브리아 시대에는 일단 음, 생명이 적었던 걸로 예상하고 있어. 왜냐하면 생명이 많았는지 적었는지 알려면 화석이 있어야 되는데 선캄브리아 시대 때 화석은 지금 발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화석이 없으니까 생명도 없었겠거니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나머지 조건들을 생각해 봐도 아마 생명은 적었을 거고 라는 거 뒤에 또 자세히 얘기할게요. 일단 선캄브리아 시대는 산소가 부족했어요.
산소를 내뿜는 독립영양생물이라는, 산소를 만드는 아이들이 없었, 거의 없었으니까, 없었으니까 산소가 부족했어요. 근데 지구 기후는 대, 뭐 보편적으로 온난한 편이었다라고 예상하고 있죠. 있죠. 있죠요. <laughs> 있어요. 이때 해양에서는 사이아노박테리아, 그때 잠깐 배웠던 거 기억나죠? 사이아노박테리아, 남세균이라고 써있는 책도 있어. 남세균. 사이아노박테리아랑 이런 같은 광합성 생물들이 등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산소량을 늘려가는 시기였어요. 지구의 산소량을 얘네가 조금씩 늘려가는 시기였대요. 선캄브리아 시대는. 근데 산소가 충분하지 않아서, 산소가 충분히 있어야 이 전전전전전전 전 시간쯤 했었는데, 산소가 충분히 있으면 그 산소가 그 당시에 태양으로부터 내려오던 유브이씨라는 자외선의 산소 분자가 얻어맞고 산소 분자가 깨지면서 얘네가 재조합되면서 오존, 오쓰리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오존은 유브이씨한테 맞아도 부서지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존이 만들어져야 유브이씨가 땅으로 안 내려올 텐데, 그때는 산소가 충분히 안, 충분치 않았으니까 오존 역시도 충분치 않았고, 오존이 충분치 않았으니 지구로 떨어지는 유브이씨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았고, 그래서 바닷물이 아닌 땅 위로는 생명이 올라올 수가 없었어요. 생명이 올라와 버리면 유브이씨한테 얻어맞고 죽어버리니까. 그래서 대부분 이 강한 자외선 유브이씨를 피해서 물속 생활을 하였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있죠. 이 부분은 다 예상이야. 짐작이고. 하지만 합리적인 예상이지. 합리적인 짐작이고. 예. 선캄브리아 시대 생명, 선캄브리아 시대에 있었던 생명의 증거 중에서 이 stromatolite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어, 바위 침대란 뜻이래. 바위 침대란 뜻인데 얘가 바로 뭐냐면 사이아노박테리아 집단들이 겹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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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오랜 세월 동안 겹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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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만들어진 흔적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전 세계에 다 퍼져 있어. 우리나라에도 있대. 호주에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정말 많아, 많대요. 이 사이아노박테리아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뿜는 광합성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 흡수한 이산화탄소가 바닷속에서 칼슘이랑 만나면서 탄산칼슘이 됐대요. 이렇게. 이 탄산칼슘이 바로 석회질, 암석의 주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광합성 작용에서 만들어진 이 탄산칼슘들이 만들어지면 이 탄산칼슘에 사이아노박테리아가 붙고 또 탄산칼슘이 또 만들어지고 사이아노박테리아가 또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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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사이아노박, 그 나무 나이테처럼 사이아노박테리아가 존재했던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라고 하더라고. 음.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돌이기도 하면서 돌에 남아있는 생명의 흔적이기도 하죠. 어. stromatolite 그렇다고, 그렇다 그런 거래요. 어, 뭐 이렇게 버벅대지? 나 말 좀 안 버벅대고 수업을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자꾸 버벅대니까 버벅대지 말아야지. 마음이 급한가 봐요. 이게 십오 분 내로 끊어줄 생각을 하니까 내가 마음이 아주 급해. 어.
급하게 하지 말자. 천천히 하자. 시간도 많은데. 어, 그래서 선캄브리아 시대는 현재 생물상과 비교할 때 굉장히 차이가 많죠. 뭐 대충 들어도 알겠죠. 일단 육상 생물이 거의 없고 바닷속에 있는 생물도 다 거의 다 무척추동물이거나 단세포 생명종이었던 거죠. 일단 생물의 개체수가 많지 않았고 뼈가 없어요. 다 무척추 동물이야. 그래서 화석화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리고 화석화가 돼도 자그마치 사십칠억 년부터 한 육억 년 전까지예요. 그러니까 이 선캄브리아 시대에 있었던 생물이 화석화가 되더라도 오억 년에 오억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의 풍화침식과 지각 변동을 견뎌야 우리가 겨우 발견할 수 있었던 거야. 견디기 힘들죠. 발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선캄브리아 시대에는 개체수가 많지 않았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죠. 무척추 동물이었을 거고 너무나 긴 시간이 뼈가 없었고 너무나 긴 시간이 지나면서 화석이 어렵게 어렵게 화석이 만들어져도 다 소멸했을 거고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지각 변동이나 이거를 견디기 힘들었을 거예요. 너무나 긴 시간이었으니까. 아. 그러다 이제 고생대 초기에 해양생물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근데 다행히도 이 해양생물들엔 드디어 뼈나 뼈나 껍질 같은 게 생겨서 이전에 선캄브리아 시대에 비해서 조금 더 화석화되기가 쉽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화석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생대 초기에 캄브리아기에 종의 폭발이 있었고 엄청나게 많은 생명들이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하고 하는 거죠. 알겠죠? 음. 일단 고생대에 들어서면서 대기 중에 산소 농도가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물론 선캄브리아 시대부터 사이아노박테리아 같은 것들이 꾸준히 산소를 내뿜어 와서 산소 농도가 꾸준히 증가했는데, 이제 고생대가 됐을 때는 그렇게 증가한 산소 농도와 더불어 함께 증가한 오존 농도 덕분에 이제 육상으로 생명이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음, 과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해. 그 당시에 해안가, 바다와 가까이 있는 그 해안가 쪽 바다는 완전히 레드오션이었을 거라고. 레드오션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막 피 튀기는 경쟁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해안가 생명들 입장에선 그 해안가 바다가 너무나 치열한 삶의 터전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딘가로 가야 되는데 깊은 바다로 가자니 거기서 살기 어렵고, 뭐 또 다른 포식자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 깊은 바다에 자기가 적합하지 않은 형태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해안가에만 살자니 너무나 피 튀기는 경쟁, 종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육상으로 올라오고자 오고자 한, 했는데, 그 전에 선캄브리아 시대에는 오존이 부족해서 유브이씨가 육상으로 너무 떨어지고 있으니까 못 나오다가 이제 고생대에 들어서면서 슬슬 나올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은 생명들이 늘어난 거지. 어우, 신기해, 신기해. 그렇다는 거죠.
자, 어, 정리하면 대기 중 산소 농도가 증가하면서 농도가 증가하면서 오존층이 두꺼워졌고 그 결과 지표에 도달하는 자외선량이 감소했고요. 슬슬 생물들의 활동 영역이 육지로 확장된 거죠. 과학자들은 아까 내가 마-, 선생님이 말한 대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해안가에 너무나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육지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 그 결과 양서류들이 드디어 육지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죠. 양서류라는 건 양쪽에 서, 양쪽에 서식하는 애들이란 뜻이에요. 보통은 어, 어릴 때는, 어릴 때는 아가미 호흡을 하다가 물속에서 이제 성체가 되면서 폐호흡을 하는 애들이죠. 대표적으로 뭐 개구리, 두꺼비, 도롱뇽, 뭐 이런 애들. 도롱뇽은 우파루파 이런 도롱뇽은 엄청 귀엽지. 아무튼 이런 애들이 바로 양서류죠. 이렇게 양서류가 늘어나면서 육, 육지 쪽으로 점점 생명이 진화해 온 거죠. 육지에 살 수 있게. 그래서 곤충도 늘어나고 양치식물들이 습지를 중심으로 숲을 형성하기 시작했어요. 양치식물은 뭐냐면 대표적으로 고사리죠. 고사리, 그러니까 고사리류를 통칭해서 양치식물이라고 그러는데 양치식물은 어, 좀 이따 고사리 나오면 얘기합시다. 아무튼 그렇게 양치식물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고생대 말에는 판게아라는 하나의 큰 대륙이 형성되었을 거래요. 어. 그때 판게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또는 만들어지고 난 후에 대규모 화산폭발 같은 엄청난 지각변동이 일어나면서 생물 대멸종이 있었죠. 뒤에 배울 거지만 고생대 말에 생물 대멸종이 인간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다섯 개 정도의 대멸종 중에서 가장 큰 대멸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지구에 있는 생명 구십 퍼센트 정도가 싹 죽은 대멸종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거든요. 엄청나 무서운 일이야. 판게아, 이거 판게아 진짜 재밌지 않니? 이거 엄청 재밌어. 이렇게 해안선이 맞는 거. 오, 이거 너무 신기하잖아. 아무튼 그래요. 고생대 초기 지층에는 삼, 삼엽충 화석이 많대요. 이게 삼엽충이죠. 삼엽충은 머리, 가슴, 꼬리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 아이. 이게 삼엽, 세 개의 나뭇잎으로 나눠진 벌레란 뜻이거든요. 삼엽충. 이렇게도 세 개로 나눠져 있기도 하고 이렇게. 그쵸? 삼엽충 화석이 많고요. 중기에는 어류나 양서류, 양치식물 화석이 많아요. 슬슬슬슬슬 육지로 나왔다는 거죠. 어, 이 양치식물 화석. 얘 대표적으로 고사리의 모습인데 양치식물은 양양자야. 이게 이빨 치자고 양의 이빨 식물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걸 보고 옛날 사람들이 양의 이빨을 떠올렸대. 그래서 양치식물이라고 이름 지은 거래요. 양치식물은 꽃이 피지 않고 포자로 번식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포자로 번식하려면 보통 꽃으로 번식을 하려면 꽃의 존재가 꽃이 예쁘고 꿀도 있고 향도 좋고 이러니까 벌레들이 꽃에 왔다가 딴 꽃으로 가면서 수분을 시켜주는 거잖아요. 꽃에 시켜주는 건데 양치식물은 그런 게 없이 그냥 포자로 번식을 해야 되니까 그런 곤충들의 도움을 받지 않아야 되잖아요.
수분을 있는.
받을 방법이 없지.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그 역할을 물이 대신해줘요. 그래서 양치식물들을, 이런 고사리들은 물기가 많은 곳에, 습한 곳에 살죠. 그래서 이 전 시간에 했던 거, 얘가 시상화석인 이유도 양치식물 고사리 화석이 발견되면 거기는 습한 곳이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환경을 알 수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었죠. 음. 다음 중생대 후기로 가면 이제 판게아가 분리가 되면서 대륙과 해양의 분포가 복잡해지고 환경이 다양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때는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얘네가 얘네가 멀어지고 멀어지면서 서로 다른 곳에 놓이게 되면서 이 부분은 좀 남쪽에, 이 부분은 좀 북쪽에 놓이게 되면서 서로 다른 기후에 놓이게 되죠. 그러니까 같은 동물들이었던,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에 같은 애들이 살았는데 갑자기 생이별을 하게 된 거죠. 생이별을 하게 되면서 다른 환경에 놓이게 되면서 다른 방향으로 진화가 가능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다양한 생물종이 더 만들어지고 다양한 방식으로 진화할 수 있게 되는 환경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판게아 분리가 중생대 때 시작돼요. 또 중, 중생대가 되면 온실기체가 증가하면서 기후가 더 온난해졌어요. 고생대에서 중생대로 넘어갈 때 그 지각 변동을 하면서 화산이 엄청나게 폭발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화산 폭발이 되면 지구가 만들어질 때 지구 내부에 쌓여있던 기체들이 밖으로 나와요. 어, 예, 예전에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했었잖아요. 미행성체들이 뻥뻥뻥뻥뻥뻥뻥 부딪히면서 만들어지고, 그때 그 미행성체들이 가, 담고 있던 기체들이 지구 내부에 갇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화산 폭발을 하면서 그 기체들이 밖으로 나온 거예요. 그때 나온 기체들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건 이산화탄소나 수증기 같은 애들. 이산화탄소, 수증기 둘 다 온실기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화산 폭발로 나오면서, 중생대가 되면서 나오면서 지구를 더욱 따뜻하게 해주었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점점 더 생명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되었고, 중생대 때도 정말 많은 생명, 새, 새로운 생명, 생물종들이 만들어졌다라는 이야기죠. 음. 그러다가 중생대 말에 이제 소행성이 충돌을 했다고 예상하고 있어요. 그랬겠지? 맞겠지, 과학자들의 말이. 그러면서 또 지구환경이 급격히 변하고 이 지구를 지배했던 공룡들이 그냥 쓰러지고 죽어나가는 거죠. 멸종한 거예요. 음. 중생대 대표적인 화석으로는 암모나이트, 해양에는 암모나이트, 육상에는 공룡이 있지요. 음. 중생대 하면 암모나이트, 고생대 하면 삼엽충, 뭐 이런 거죠. 어. 또 작은 크기의 포유류 화석도 많고요. 거시식물 화석이 또 많이 산출돼요. 중생대 때는, 지금 중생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는 포유류가 그리 크지 않았고, 포유류의 진화 단계상 그렇게 큰 포유류가 나올 때가 아니기도 했었고, 그 당시에는 너무 지구를 파충류들이, 공룡들이 지배하고 있어서 포유류가 번성할 환경이 아니었대요. 지구를 지배하는 게 파충류였으니까.
겉씨식물은 음, 중학교 때 배웠을걸요? 속씨식물과 겉씨식물. 식물은 크게 꽃이 피는 애와 꽃이 피지 않는 애가 있는데, 꽃이 피지 않는 애 아까, 아까처럼 양치식물 같은 애들이고요. 버섯 같은 애들이고, 꽃이 피는 애 중에는 겉씨식물과 속씨식물이 있죠. 겉씨식물은 밑씨가 씨방에 안, 안 들어있는 애. 밑씨가 그냥 밖에 드러나 있는 애가 겉씨식물이고, 어? 밑씨가 씨방에 있는 애를 속씨식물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겉씨식물에는 뭐 소나무, 은행나무, 잣나무 뭐 요런 게 있죠. 어, 그게 겉씨식물이죠. 어, 과학자들은 겉씨식물로부터 시작해서 속씨식물로 진화해 왔다고 얘기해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중생대 후기에 오면서 인도와 아프리카 대륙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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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랑 아프리카 대륙, 요 인도와 아프리카 대륙이 유라시아 대륙, 유럽, 아시아, 유라시아, 여기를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하죠. 요 두 이 두 대륙이 충돌하면서 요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 요 부분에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이 형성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래요. 또 대서양과 인도양, 이쪽은 태평양이죠. 음, 아, 이쪽이 태평양이구나. 그래. 대서양, 인도양, 태평양인데 특히 대서양과 인도양이 더더욱 확장돼요. 즉 이 대륙과 이 대륙이 점점 더 멀어졌다는 거죠. 확장, 확장돼서 현재와 거의 비슷한 수륙 분포를 보이게 되었고, 아까 말한 대로 기후가 더욱더 다양해졌죠. 야, 이쪽에 이렇게 해안선 라인이 맞는 건 정말 소름이에요, 진짜. 어우, 소름이야. 음. 더 기후가 다양해졌다라는 이야기지요. 음, 아까 말한 대로 그런 얘기예요. 이제 신생대로 넘어오면서 대기 속에 산소가 풍부해졌고 대형 포유류, 파충류가 없으니까 이제 그냥 호랑이 없는 곳에 여우가 왕 이런 것처럼 공룡 없는 곳에 포유류가 왕이죠. 대형 포유류들이 막 엄청나게 번성했고 속씨식물이 번성하고 드디어 약하디 약한 나약한 인류가 출현한 거죠. 신생대 말에. 지금도 신생대의 일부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끝냅시다. 음. 육상에서는 신생대에서 신생대 육상에서는 매머드, 매머드, 코끼리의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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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쯤 매머드와 속식물 화석이 많이 발견되고요. 해양에서는 화폐석 화석이 많이 산출돼요. 화폐석은 뭐냐면 단세포 생물인데 그 단세포 생물이 단세포 생물인데도 꽤 큰 애도 있었대요. 이게 교과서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일 센티미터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큰 건 일 센티미터, 더 큰 건 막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짜리도 있대. 단세포 생명인데. 이제 그런 애가 이렇게 동전 모양으로 돼 있어서 우리가 화폐석이라고 이름을 붙였대요. 음. 이런 애들이 많이 산출된 거죠. 화폐석, 어, 써있네. 그래. 이런 애들인데 해양생물인데 탄산칼슘 껍데기를 가지고 있어요. 폭발적으로 신생대 때 증가했다가 갑자기 쑥 없어졌대요. 음. 대멸종에 대한 얘기 다음 시간에 합시다. 음, 음, 다음 시간에 하면 될 것 같아. 대멸종, 무서운 대멸종. 우리도 지금 대멸종을 향해 가는 중일지도 몰라요. 무서운 대멸종. 고생했어, 안녕. 음.